안녕하세요. 노트성형외과 가슴센터 권순근 원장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가장 원하시는 가슴이 진짜 같은 자연스러운 가슴인데요. 오늘은 그 진짜 같은 가슴을 만드는 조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윗가슴입니다. 가슴 수술 여부를 판단할 때 가장 쉽고 빠르게 캐치되는 부분이 바로 이 윗가슴의 부자연스러움입니다. 사실 소위 말하던 밥그릇 같은 가슴은 이제 더 이상 볼 수는 없긴 합니다. 수술 방법도 많이 발전되고 보형물도 개발되면서 그런 모양은 만들려고 해도 만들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보형물 때문에 윗가슴의 볼륨이 과도한 윗볼록 현상은 나타나기 쉬운데요. 이 윗가슴에서 유두로 연결되는 이 라인, 슬로프라고 부르는 이 라인이 부드럽게 잘 이어져야 보다 자연스러운 가슴이 만들어집니다. 저도 수술을 할 때 굉장히 신경 쓰는 부분인데요. 보형물의 경계가 바로 드러난 것이 아니라 대형근이라는 가슴 근육이 보형물 윗부분을 눌러서 보형물의 가장자리가 티가 나지 않도록 수술을 진행하고, 또 보형물의 사이즈보다 조금 더 넓게 위로 박리를 진행해서 윗가슴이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도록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밑가슴의 자연스러운 처짐입니다. 사실 이건 살성이나 이미 갖고 있던 지방, 연부 조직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원래 피부가 얇고 잘 늘어나는 살성을 가지신 분이라면 동일한 사이즈의 보형물을 넣어도 자연스럽게 처짐이 생기는 반면에, 피부 자체가 굉장히 탄력있고 탄탄한 데다가 가지고 있는 유방 조직이 거의 없는 분이라면 보형물의 동그란 모양이 그대로 처짐 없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렇지만 환자의 조건이 그렇다고 해서 어쩔 수 없다 라고 할 수는 없고요. 수술을 진행할 때 밑가슴이 더 잘 늘어날 수 있도록 아랫가슴 근육을 많이 남기지 않고 박리를 한다던가, 수술 후 이 밴드를 조금 더 오래 착용해서 보형물이 내려가도록 만들어준다던가 하는 추가적인 조치를 통해 자연스러운 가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이 옆 볼륨인데요. 이건 사실 보편적으로 신경 쓰는 부분은 아니고 제가 좀 편집증적으로 집착하는 부분이긴 합니다. 실제로 원래 볼륨감이 좀 있으신 분들을 보면 흉곽보다 더 넓게 옆라인의 볼륨감이 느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제한된 가슴폭 사이즈에 딱 맞는 보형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가슴의 바깥쪽의 모양을 만드는, 즉 박리를 좀 신경 써서 하는 편인데, 이 부분은 제가 추후에 또 기회가 된다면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술할 때 신경 쓰게 되는 진짜 같은 가슴의 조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환자분들보다는 의료진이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한번 공유를 드리고 싶었고, 언제나 환자분들이나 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수술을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